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각 기력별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는 바둑 일 타 강사입니다. 오늘 이번 시간에도 한큐대국 구단전에서 포석부터 좋은 강의 내용으로 여러분들의 바둑 실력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신청해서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도 제 대국편 영상 보시고 이제 여러분들도 각자의 기력에서 이제 일 승, 이 승, 삼 승 많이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네, 오늘도 이제 구단 고수분들과 좋은 대국 내용 강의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상대분이 자, 받았고요. 제가 흑을 잡았고 상대분은 이제 중국의 구단입니다. 네, 상대분이 고목을 뒀네요. 네, 고목, 고목을 뒀을 때는 이렇게 걸치고, 네, 중국 분들이 종종 고목을 두는데 사실 고목은 이렇게 많이 나오는 수법은 아닙니다. 네, 과거에 많이 나왔었죠. 이제 안 나오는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고목보다 고목이 메리트가 화점이랑 소목에 비해서 많이 없다는 뜻이에요. 네, 그래서 많이 안 나오는 추세로 많이 변했고요. 요즘 많이 나오는 거는 좀 많이 좁혀져서 화점, 소목, 그리고 경우에 따른 삼삼 이 정도가 가장 많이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굉장히 어려운 정석이 하나 나왔어요. 뻗고, 네. 네, 대형 정석이기 때문에 이제 한 중급자분들까지는 정말 좀 많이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제 한 번에 좀 못 외우시더라도 이제 계속 반복해서 봐야 됩니다. 이런 형태는. 네, 여기서 젖히는 수, 잇는 수 두 가지가 보통 많이 나오고요. 네, 지금 한번 잇는 수를 한번 둬볼게요. 상대분도 뻗거나 이제 여기 입구자 두는 수가 있는데 보통은 뻗습니다. 그렇죠? 뻗고 여기서 여기서도 뻗거나 단수 치는 수 두 가지가 있고요.
하나 마지막입니다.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여기까지 다가오는 자세가 이제 굉장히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하나 막아두고 여기까지 뻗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나와서 끊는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입구자로 튼튼하게 받아놓는 게 좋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뻗어주고
하나, 둘, 셋, 넷.
네, 상대분이 굉장히 침착하게 두시네요.
하나, 둘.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네, 이거 한번 위로 한번 젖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끝나요? 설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지금 이렇게 뻗어서 일단 두는 게 좋아 보였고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는 한 칸 띄고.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지금 상변 쪽 처리는 어, 이제 서로 좀 어려운 전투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나와서
하나, 둘, 셋, 넷.
끊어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일단 타개만 잘 되면 이제 괜찮아 보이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여기까지 씌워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겁니다. 아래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젖혀놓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바둑은 아직까지는 팽팽해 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뻗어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네, 그래서 상대분이 행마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잘 두시는 것 같네요. 네, 뻗어주고. 네. 네, 일단은 이 자리가 딱 급소 같아요. 어, 상대분이 시간패를 하-, 하셨네요. 네, 지금 제가 승리를 했습니다. 어, 지금 이 상황에서 바둑은 사실 아직은 서로 어려운 장면이었거든요. 제가 뭐 특별히 좋다고 보기가 좀 어려운 애매한 장면이었는데, 어, 제가 일단 승리를 했습니다. 네, 이제 복귀 강의 한번 보실게요. 상대분이 아무래도 이수를 당했을 때 이제 순간적으로 좀 어려워졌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어려워졌다는 게 다음 수가 지금 백 입장에서 뭐 자연스럽게 그냥 받아주는 건 좀 당했고요. 그렇다고 손을 빼고 이런 자리를 두면 여기가 좀 뒷맛이 조금 엷어서 약간 뭐 수가 좀 날 가능성이 조금 있다고 본 것 같아서 좀 순간적으로 좀 당황한 것 같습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뭐 손을 빼도 당장 뭐 수는 안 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와도 이렇게 두고 이렇게 메꿔 감, 네, 이렇게 메꾸면은 아, 여기 둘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한 칸 뛰어 나가면은 단수 치고 끊어도 여기 젖혀서. 네. 네, 상대분은 일단 잘, 잘 두시는 분이었는데, 어, 지금 이 바둑이 중간에 조금 허무하게 됐어요. 네, 그래도 일단 제가 승리를 했기 때문에, 어, 그래도 보시는 분들한테 잘 보여드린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초반부터 한번 복귀 강의 보시겠습니다. 사실 제 대국편 레슨 강의는 이제 승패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를 이제 여러분들이 보셔야만 이제 실력이 올라, 많이 올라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을 바둑이 어떻게 마무리되든 상관없이 이제 여러 바둑을 자꾸 많이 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초반에 우상귀는 굉장히 이제 복잡한 정석 중에 하나고요. 끊고 네, 여기까지는 뭐 서로 호각입니다. 상대분이 여길 두고 붙여놓고 이제 여길 붙였는데, 사실 이 수가 음, 원래는 사실 좀 떠오르기 힘든 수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두고 붙이고 끊는 수가 의외로 강력했어요. 이렇게 두고 여기 와서 이제 바둑은 서로 만만치 않은 상황으로 됐고요. 네, 이 바둑 같은 경우에는 뭐 중간에 이제 상대가 시간패를 당했기 때문에 이제 초반 부분을 제가 좀 디테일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우상귀가 사실 여러 형태가 있습니다. 여기서 실전엔 상대가 뻗어서 정석을 이렇게 선택했지만 흑 입장에서도 이렇게까지 안 가고 보통은 이제 이렇게 뭐 두 칸을 벌린다거나 아니면 단수 치고 밀어가는 수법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왼쪽 네, 좌상귀 쪽을 키울 수가 없다고 판단을 해서 네, 제, 제, 제 입장에서 제가 이제 이쪽을 이렇게 쭉 막아놓고 이렇게 다가간 거고요. 또 한 가지 정석은 여기서 백이 단수를 이렇게 치는 정석도 있어요. 이게 요즘 많이 나오는 이제 그 트렌디한 정석입니다. 그러면 흑이 뻗으면 이렇게 잡아주고요. 여기서 붙이는 거는 한번 막는 수를 또 선수로 당하기 때문에 이건 별로 안 좋아요. 백이 그냥 잡아야 됩니다. 잡고 이렇게 한 칸 뛰면 이제 백도 뭐 이렇게 뻗어서 살린다거나 아니면 손을 빼고 이제 발빠르게 큰 자리 가는 것까지가. 네, 이게 이제 흑 두터운데 이제 백의 실리의 정석인데, 실전에는 상대분이 이렇게 막아서 이렇게 정석이 됐, 된 겁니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과거에는 사실 여기 이렇게 호구 치는 정석도 많이 나왔어요. 네. 호구 치면은 실전같이 비슷하게 됩니다. 비슷하게 되고, 여기서의 차이점은 이제는 이제 이쪽으로 뛰어요. 이쪽으로 뛰고 치받고 나가면은 뭐 그때 가서 이렇게 뭐 두 칸 정도, 아니면은 뭐 일로 뛰면은 이렇게 두 칸 벌려서. 네, 이것도 이제 서로 이제 오 대 오의 이제 유력한 정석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근데 과거에는 사실 있는 수로 이제 많이 어, 체인지 됐다고 이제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또 젖히는 변화가 있는데, 젖히는 변화는 사실 너무 어려운 단계라 이거를 정말 이해하시려면 이제 저도 몇 가지 알고 있지만 거의 한 이제 한 큐나 한 큐 대국이나 타이젬 기준으로 한 칠 단, 최소 칠 단 정도는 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이제 그 설명을 들으시는 게 의미가 있고, 그 이제 그 이하이신 분들은 들어도 어차피 다 전혀 써먹지 못하거나 이제 이해가 절대로 안 돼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실력을 이제 많이 늘려놓는 게 중요하고요. 나중에 이제 제가 조금 더 이제 여러분들이 실력이 많이 세졌다고 느껴지면 이제 그 이후에 한번 그 설명을 또 따로 이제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한큐대국 구단전에서 이제 포석부터 좋은 내, 강의 내용으로 잘 대국 마무리 잘 하였고요. 영상 좋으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네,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대국편 영상에서 더 좋은 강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